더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쉼없이 노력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뜻은 희망의 빛이 되어 우리 사회를 밝게 비추고 있죠. 그 빛이 더 따뜻하게 그리고 더 깊은 곳까지 스밀 수 있도록 방법을 찾고 구현해가는 우리가 있습니다. 우리는 부산형 사회연대기금입니다. 재단법인 부산형 사회연대기금은 국내 최초 노사 합의로 만든 지역형 민간기금입니다. 부산형 사회연대기금은 기업, 노동조합의 기부금과 임직원 및 노조원들의 급여 일정액으로 기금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금이 지역 경제 활성화와 지역 공동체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게 각종 지원 사업들을 시행하고 있죠. 우리 지역이 보다 발전하기 위해, 그리고 우리 지역민이 더 나은 삶을 이룩하기 위한 첫걸음을 위해 부산형 사회연대기금이 함께하고 있답니다. 그렇다면 부산형 사회연대기금의 지원 사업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 재단의 사업은 크게 네 가지 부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사업, 사회가치 실현 사업, 사각지대 발굴 및 취약층을 위한 사회적 금융사업, 그리고 정책 연구 사업이 있습니다. 부산형 사회연대기금은 부산에서 활동하는 기업들의 창업 및 육성을 위한 사업비를 지원해요. 또한 정부 지원 사각지대에 놓인 기업들을 발굴해 청년들의 지역 이탈을 방지하고 다양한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하고 있답니다. 우리 재단은 지역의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어요. 지역대학과 협력해 지역 인재 발굴과 전문작가 양성에도 지원을 아끼지 않으며, 이뿐만 아니라 지역 공공기관과 협업한 사업, 부산 시민과 소상공인에게 플러스되는 부산시 배달앱 동백통을 활성화하는 데에도 기여를 했답니다. 부산형 사회연대기금은 부산 시민과 더 가까이서 소통하고 함께 발전해 나가기 위해 시민 공모전을 통한 사업 아이디어를 발굴했습니다. 저탄소 녹색 산업 시대에 맞는 사회적 기업을 지원해 지역 경제 발전과 사회적 문제 해결을 위해 끊임없이 나아가고 있어요. 다양한 사회 가치를 실현하기 위한 부산형 사회연대기금의 여정. 소외되는 이웃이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 지역 곳곳을 들여다보고 있는데요. 모두가 잘 사는 사회를 위해서는 연대가 필요하죠. 우리 재단은 공익활동가의 일자리 환경을 보장하여 공익적 가치를 활성화하고 지속 가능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부산형 사회연대기금은 청년이 직면한 어려움과 그 어려움을 해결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해서 부산 청년 기본소득 프로젝트를 진행했어요. 지역의 공영방송사와 함께한 프로젝트는 청년 문제와 나아가 더 밝은 부산의 미래를 그릴 수 있는 의미 있는 성과를 도출하기도 했죠. 모두가 함께하는 따뜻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부산형 사회연대기금의 발걸음. 부산형 사회연대기금은 보호 종료 청년들의 세상으로 향하는 첫걸음을 함께하고 이주노동자 자녀들의 보육료를 지원하여 한국 사회 적응을 돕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 사각지대에 있는 미인가 대안학교 학생, 재외동포 자녀에게도 계속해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는데요. 이러한 활동을 통해 학생들은 자신의 꿈과 진로를 찾고 보다 안정된 환경에서 사회에 진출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고 있어요. 부산형 사회연대기금의 뜻깊은 여정, 청년 영세사업자와 공익활동가 등 금융 사각지대의 지역민들을 돕는 사회적 금융사업 지원으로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역경제가 성장하기 위해 그리고 더 나은 우리 사회를 만들기 위해 금융 소외계층에게 든든한 경제적 울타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부산형 사회연대기금은 기금을 보다 의미 있게 사용하기 위해 기금 출연 기관들이 함께 고민하고 논의하여 재단이 나아갈 방향성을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사회 곳곳에 닿는 따스한 손길, 이 도움의 빛을 더욱 발하게 하는 힘은 우리 지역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전문 기관들과의 협력으로 더욱 확대됩니다. 이러한 재단의 많은 활동들은 지역에서도 인정받아 제이십삼 회 부산문화대상 사회공헌 부문을 수상했습니다. 지역의 무구한 발전, 그 과정에서 소외되는 이 없이 모두가 함께 성장하는 안정된 사회로 향하는 여정. 그 길을 우리가 함께 걷겠습니다. 노사와 함께, 지역 시민과 함께 키워나가는 조금 다르게, 모두 함께. 우리는 부산형 사회연대기금입니다.